여러분 안녕하십니까. FC 서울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전 이 차전 원정 경기입니다. 일 차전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차전 원정 아자디 스타디움의 경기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 살펴드리겠습니다. FC 서울의 이제 출전 선수들 앞서서 이제 포메이션 봤는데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김용대 골키퍼 비롯해서 김주영, 차두리, 김진규, 김치우, 몰리나, 하대성, 고요한, 고명진, 에스쿠데로, 데얀, 최용수 감독입니다. 에스테그랄의 출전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골키퍼 라우마티를 비롯해서 하니프 옴란자데으, 호세인 사데기, 페즈만 몬테자리, 베이크자데으, 페즈만 누리, 아크바르푸르, 헤이다리, 잠스티안, 로이드 사무엘, 그리고 최전방에 파르하드 마지디 선수가 나옵니다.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에프씨 서울과 에스테그랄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전 이 차전입니다. 에프씨 서울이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파란색 경기복에 에스테그랄이 화면 오른쪽으로 공격을 풀어나갑니다. 자, 앞쪽으로 길게 줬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인 포메이션입니다.
에스테그랄 공격 펼치고 있으면 뒤로 줍니다. 그대로 강한 슈팅. 김주영의 몸에 맞고 코너킥을 에스테그랄이 얻었습니다. 자, 볼 소유하고 있는 고요한, 에프씨 서울의 공격. 자, 일 대일 상황에서 반대편으로 올려줬습니다.
좋아요. 걸립니다.
헤딩!
네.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서울의 첫 번째 슈팅, 데얀.
네, 지금
가슴으로 밀어주고 있는 데얀. 자, 오른쪽 측면에서 고명진 한번 더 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나오죠. 네.
에프씨 서울의 공격. 방향 틀고 고명진 왼발로 감아줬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돌아서면서 볼 받고 있는 마지디입니다. 가로막고 있는 김치우. 에스테그랄 마지디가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자, 상대 등지고 있는데, 자, 위험합니다.
못 돌게 하죠. 못 돌게 하죠.
슛!
오! 네.
오! 위험했어요.
네.
잠스티안. 자, 결정적인 위기였죠?
그렇습니다. 그럼 사실상 경기 잡, 잡습니다.
그렇죠. 원정 경기 가중치가 또 있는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좋습니다.
자, 중간에 끊어냈습니다.
기회죠.
자, 좁혀 들어갑니다. 한번 더 치고 고요한 슛!
또, 네.
벗어났습니다.
역시 고요한 선수가 사 강 일 차전 때도 봐였지만 확실히 국가대표팀도 오가고 이러면서 성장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사무엘 뒤에서 이어받고 있는 사무엘 길게 밀어줬습니다. 자, 돌아서면 왼발 슛!
어우, 네.
오. 이 아크바르푸르 선수가 일 차전에는 나오지 않았던 선수예요. 엄란자대우 상대하고 있는 몰리나, 옴란자대우를 쓰러뜨려놨고 밀어줬습니다.
네, 좋습니다.
뒤로 내줍니다.
기회죠.
데얀. 자, 뒤쪽에서 왼발 슛!
어이, 네.
에스쿠데로. 에스쿠데로의 슛이 수비수 몸에 걸렸습니다. 자, 한 번에 길게 경합시켜줍니다. 발끝에 걸리는데 슛!
어,
몸을 던졌습니다. 김주영 뒤로 내주고 위험합니다.
어, 막, 어, 잡아, 잡아야죠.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몸을 잘 던졌습니다.
어, 네.
자, 지금은 에프씨 서울의 김주영과 김진규 몸을 던지면서 좋은 수비를 했습니다. 다시 이어받고 있는 몰리나. 에스쿠데로 동료를 살핍니다. 고명진.
다시 왼쪽으로 빼주고 다시 몰리나의 슛! 자, 한번 골키퍼 나온 것을 봤는데요.
아, 네. 또 지금 데얀이 깊숙이 돈다라고 좀 판단을 해본 것 같은데.
호세인 사데기. 자, 역습을 노리고 있는 에스테그랄. 자, 뒤쪽에 다시 한번 중거리 슛!
오! 네.
오! 위험했어요. 아크바르푸르. 이 아크바르푸르를 미드필드 쪽에서 에프씨서울이 좀 잡아줘야 되겠는데요. 에스쿠데로. 자, 에스쿠데로가 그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다시 방향 틀면서 데얀에게 밀어줬습니다. 데얀 이 대 패스 에스쿠데로.
아, 좋습니다.
에스쿠데로 슛!
깨져!
다시 밀어줍니다.
아, 네.
자, 수비수 발에 맞고 코너킥 얻고 있는 FC서울 에스쿠데로. 자, 이번에는 짧게 코너킥을 연결을 한 에스테그랄 올려줍니다. 헤딩. 자, 뒤로 내주고 있는 에스, 그대로 강한 슈팅.
어.
오! 자, 굴절되면서 또 한 차례의 코너킥을 얻고 있는 에스테그랄.
야, 네.
다시 차두리.
아, 나왔어요.
몰리나입니다. 다시 한번 에스쿠데로 볼 세워두면서 에스쿠 슛!
오, 있다!
아, 벗어났습니다.
네.
살짝 벗어났습니다. 에스쿠데로.
아, 이거 제대로 감았거든요. 아, 이게 걸렸다 싶었는데, 네.
자, 에프씨서울도 전반전에 코너킥 이제 네 번째인데요. 몰리나 코너킥.
붙였어요, 네.
지금 코너킥은 상당히 위협적으로 왔죠.
가봐야죠, 가봐야죠.
하대성 다시 한번 슛!
너 찍었어요? 들어갔어요!
하대성!
칩샷입니다!
원정 경기 준결승전 이 차전에서 하대성 선수의 골이 나옵니다.
이야.
하대성의 골 일 대 영 앞서는 에프씨서울입니다.
야, 이런 경기에서 또 이 하대성 선수의 왼발 찍어차기 칩샷이 들어갑니다, 네.
자, 하대성 선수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이천십삼 년 올해는 이 골이 처음이거든요. 아주 값진 골입니다.
아, 이, 이거 정말 또 아주 기술적인 환상적인 골이 들어갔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은 원정 경기 오늘 골이니까 상당히 유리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다시 나오는데요. 지금 약간 공간이 나왔고, 이게 왼발에 걸리니까 찍었어요.
네.
네. 키를 넘겨버렸는데.
자, 하대성의 슛 포물선을 그린 저 공이 상당히 아름답게 들어갑니다.
야, 정말 대단합니다.
잘 때리죠.
네.
골키퍼 마라, 라흐마티 꼼짝 못합니다.
예, 하대성 선수가 예, 중학교 뭐 이렇게 하고 학교 다닐 때 그때 다 전국적으로 상당히 뭐 천재 하나 태어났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선수인데, 그렇습니다.
네. 공을 참 예쁘게 찼다고 그러죠.
야, 여기서 이거 보여줍니다.
네. 자, 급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게 바로 차이죠. 지금은 한번 싸워볼 만해요. 숫자가 별로 없어요.
자, 주고 들어갑니다. 다시 왼발 슛!
오, 네.
골키퍼에게 걸렸습니다. 몰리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전 이 차전 에프씨서울과 에스테그랄. 하대성 선수의 전반전 삼십칠 분의 골로 에프씨서울이 일 대 영 앞서면서 전반전이 끝납니다. 후반전이 막 시작이 됐습니다.
네. 역시 어, 에스테그랄은 공격수를, 에프씨서울은 미드필더지만은 어쨌든 약간 수비적인 무게중심을 옮기는.
Esteghlal 한 번에 길게 연결이 됩니다.
어, 마지디에요, 마지디에요.
마지디, 마지디의 슛 벗어났습니다.
네.
FC SEOUL 다행입니다. 도전하지 못하도록 동기부여를 줘서는 안 됩니다.
음,
밀어줍니다. 자, 약간 위험한데 그대로 슛!
어, 나이스 선방이에요, 네.
오, 김용대 선방입니다.
가지.
김용대 선방입니다. 슈퍼 세이브.
그러니까 지금 이 김용대 선수가 지금 상당히 잘 막았는데 가지가 들어오면서 마지디 선수에게 집중됐던 수비수들이 가지로 분산되고 있거든요.
네. 결국 이제 공격수 한 명을 더 투입시킨 그 효과가 지금은 좀 낮던, 어?
어, 야, 이게 지금 이렇게 일, 일증 대주면 안 되는데요.
자, 골을 허용을 했습니다. 낮게 줬습니다. 헤딩. 자, 뒤로 흐르는데 슛!
어, 네.
옆그물입니다. 옆그물 마지디.
골킥입니다. 네.
고요한 주고 다시 벌려주고 있는 하대성 측면에서 차두리 올려줬습니다.
걸려요.
데얀 헤딩!
아, 네.
벗어났습니다. 기회 놓치는 데얀.
아, 이거 완전 프리한 상황이었는데요.
아, 서...
라인 자체를 전반전보다 좀 내렸어요. 조금 이제 지키는 형태인데 빠지면 안 되죠?
자, 빠져나가는데 반대편 밀어줍니다.
어, 어, 네.
위험했습니다. 자, 끝까지 헤딩입니다.
살아, 살아있어요. 네.
일 대일 상황에서 데얀 볼 소유했습니다. 데얀. 자, 백힐로 잘 밀어줬습니다.
아, 걸립니다.
몰리나입니다. 자, 뒤를, 아, 여기서 끊기고 슛!
어, 어, 아, 네.
아. 고명재 커버 플레이. 자, 짧은 패스로 오른쪽으로 돌려주고 있습니다.
유,
자, 강한 슈팅 벗어났습니다.
아, 아, 네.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윤일로 교체 투입이 됐고, 자, 치고 들어갑니다.
아, 이거 기회, 기회요, 기회요, 기회입니다.
한번 더 쳤습니다. 왼쪽으로 내줬습니다. 그대로 슛!
찍어, 어, 다 골대네요, 네.
다시 한번 골대 맞고 튕겨져 나왔습니다. 볼 소유하는 고요한 뒤로 내줬습니다.
가야죠, 가야 돼요.
왼발에 몰리나 한번 접습니다. 몰리나.
왼발, 가.
아, 뒤쪽으로 흐른 볼을 에스테그랄이 소유합니다.
아, 네. 수비가 없어요, 네.
윤일록 전진 패스 데얀입니다. 데얀 다시 벌려주고, 자, 반대편에 고명진이 손을 들고 있습니다.
길게 갔어야 되는데요, 네.
짧았습니다. 그러나 고명진 볼 소유하고 밀어줬습니다.
어. 어, 좋아요, 기회죠.
데얀입니다.
대안!
슛! 데얀!
아, 네.
골키퍼 라우마티 발에 걸렸습니다.
사실 이런 장면은 정말 대안스러운 슈팅이거든요. 지금 이제 K리그 클래식 같은 경우도 상위 스플랫의 어떤 이 순위 싸움이 상당히 치열하게 가고 있고요.
네. 자, 그대로 거칠게 밀고 오는데 슛!
어, 너 골대.
어, 골대 맞았습니다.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슛!
아, 네.
아.
이게 지금 시간이,
자, 추가 실점을 했습니다. 모하마드 가지의 골이 나옵니다. 자, 모하마드 가지의 골까지 지금 이 대 일 준결승전 이 차전 데얀 버텨줬습니다. 데얀, 자, 오른쪽으로 빼주고 고요한 가볍게 밀어줬습니다. 차두리 들어갑니다. 자, 발에 걸렸습니다.
어, 걸렸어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페널티킥!
네, 차두리.
차두리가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네.
FC SEOUL 추가 득점의 기회를 만드는 차두리.
아, 이거 사실 이거 한 골 딱 더 했을 때 조마조마했거든요.
그렇죠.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넣어야 됩니다. 근데 넣어야 됩니다, 일단.
네. 김진규 반드시 넣어야 하는 페널티킥 기회를 얻었습니다.
올해는 힘을 빼고 때리다 보니까 더 잘 들어가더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네.
레이저 쏘지 말고요.
김진규 페널티킥, 김진규 페널티킥 슛! 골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네, 김진규 마무리합니다.
김진규. 네, 김진규 선수의 페널티킥 골입니다.
네.
이 대 이를 만드는 FC SEOUL.
아, 이거 뭐 최용수 감독도 지금 사실 그런 거죠. 이게 사실 이게 뭐 삼 대 일까지 괜찮다고 하지만 쫓기는 흐름은 또 그게 아니거든요.
네.
지금 이거 큽니다. 이 차두리 선수가 만들고 김진규 선수의 마무리.
자, 이렇게 되면은 준결승전 이 차전 이 대 이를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고 원정 경기에 두 골을 넣었으니까 자, 에스테그랄은 이제 스스로 이제 무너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김현성 선수를 넣는 방법이 아닐까 일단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자, 수비 뒷공간으로 밀어주고 김용대 잘 걷어냈습니다.
아, 네. 어, 어이, 좋아요.
다시 한번 김용대 슈퍼 세이브.
네.
자, 철벽 수비를 보이고 있는 김용대입니다. 몰리나입니다. 몰리나. 자, 왼쪽으로 내줬습니다.
나오죠, 나오죠. 네. 마무리 가야죠.
그대로 슛!
어, 네.
자, 경기 끝났습니다. FC 서울이 에스테그랄과의 경기에서 준결승전 이 차전에서도 이 대 이 무승부. 결국 FC 서울이 이천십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진출합니다.